그럼 얘는 뭡니까? 미터계입니다. 근데 TM, TW 해가지고 잘 쓰고 있다가 ISO라는 게 나옵니다. International Standard Organization에서 국제 표준 기구가 있습니다. 여기서 전 세계 기계 쪽 이런 품질을 다 맞추자 그런 거예요. 그럼 우리나라는 뭐 썼습니까? KS 썼습니다. 이거 대한민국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승강기 하다 보면 우리는 아직 덜 개발된 게 많어. 그래서 우리는 JIS라는 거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JIS. JIS는 일본입니다. 일본 공업 규격입니다. 그럼 그 다음에 우리 많이 쓰는 거 어디 쓴다고 했어? 미국 쓴다고 그랬습니다. 미국은 부호가 뭐야? USA 그게 아니라 ANSI, American National Standard Institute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NC라고 있습니다. NC 미국입니다. 미국. 그러면 영국은 어떻게 씁니까? 영국은 B, British Standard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요거 옆에다 써놓고 대한민국 뭐야? KS, JIS 일본, ANSI 미국, BS 영국. 이것도 하나 더 있습니다. DIN. DIN은 뭐야? 독일입니다. 이게 시험에 나올 수도 있어. 다음 중 미국 KS, 미국의 표준 규격은 무엇입니까? 했더니 USA. 이거 고르면 안 되지. 고르면 안 된다. 아메리카 A, S 써도 돼, 안 돼? 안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럼 뭐야? ANSI, 안시, NC다 하고 나오는 거야. NC. 이게 미국 공업 규격 하고 나오는 거야. 미국 공업 규격. 영국과 독일은 독일 엘리베이터도 꽤 있습니다. 영국도 있고. 미국 NC, 일본 JIS, KS 대한민국 하고 나오는데 여기에 ISO에서 KS에서 TM과 TW를 만들었는데 미터계 나사계로 사다리꼴 나사를 정했습니다. TR로 정했습니다. 자, 요거 시험 문제입니다. 자, 다음 보기 중 사다리꼴 나사의 기호는 TM, TW, TR, T. 답은 뭐야? TR. 이게 답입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사다리꼴 나사, 옛날엔 미터계 사다리꼴 나사 TM, 인치계 사다리꼴 나사 TW, ISO 국제표준기구 사다리꼴 나사 TR. 그런데 아무 말 없이 에크미 나사 기호는 무엇입니까? 그럼 뭐 골라? TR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톱니나사. 톱니나사 하는 거는 각도 외우실 필요 없어. 머리가 아파. 잭. 잭이 뭐야? 우리 자키지, 자키. 무거운 거 올릴 때 이렇게 넣어서 들어 올리는 거 있죠. 이 자키는 올릴 때만 큰 힘 받아. 내릴 때는 탁 풀면 쭉 내려오지. 유압을 이용하는 거야. 그래서 그런 걸 잭. 혹은 갖다 꽉 무는 거 있어. 그런 걸 바이스라고 합니다. 자, 톱니 나사는 잭, 자키. 자키나 바이스는 무슨 나사가 좋으냐? 그럼 무슨 나사? 톱니 나사. 자, 둥근 나사. 둥근 나사는 전구입니다. 전구. 자, 전구 어디서 씁니까? 옛날에는 내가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탁 해서 삽니다. 이때 옛날 속담에는 뭐하고 뭐는 멀리 있어야 돼. 멀리 있어야 되는 거. 처가댁. 처가댁 멀리 있어야 되고, 또 뭐가 멀리 있어야 돼? 화장실입니다. 옛날엔 그랬어. 근데 요즘은 화장실은 집 앞에나 들어가야지. 화장실은 무진장 가까워야 돼. 처가댁은 옆에 집이 있으면 더 좋지. 왜? 점심도 아침도 거기 가서 먹어. 그리고 출근해. 저녁에 와서 밥 먹고 자는 것만 자기네 집으로 가는 거야. 혹시나 아기를 가져서 나